안녕하십니까, 울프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어, 아침에 픽을 했고요. 음, 조금 올랐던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실적 개선 중립에서 매수 의견이 제시된 곳이라고 레포트가 좀 나왔고요. 어, 제가 보는 주가 차트상 디스카운트 추세선에서 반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좀 반등이 나와줬던 것 같아요. 투자 아이디어는 HMM 너무 갔으니까 좀 다른 걸 보자. 물동량 증가로 좀 수혜 볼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두 번째는 다른 모멘텀 뭐가 있나? 현대 하이넷 수소충전소에서 수소를 운반해 봅시다. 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하나금투에서 현대글로비스에 대한 정보가 나왔고요. 음, 운행 선박수 확대, 그리고 뭐 선적 물량 증가, 연료비 상승에 반영한 운임 인상, 어, 환율 부정적 요소, 요소, 부정적인 영향 소멸. 그래서 이 분기 이후부터는 완성차 해상 운송이 좀 큰 폭으로 성장을 기대한다. 지금 뭐 차가 현대차가 좀 기아차가 외부에서 잘 팔린다고 하니까 그거 좀 차 좀 실어 나누면 좀, 좀 수익성이 좀 개선이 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현대글로비스에 대한 투자 의견을 뭐 기존에 뭐 일반적인 뉴트럴에서 이제 신규 buy로 상향을 한다는 내용이고요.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닌데 신규 이십삼만 원으로 목표가를 정했다. 예, 이런 것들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또 하나 밑에 좀 추가를 했는데 기체 연료 관련된 제품 도매업, 뭐 운송장 비용, 가스 충전업, 로봇 제조 출입 유통 임대 뭐 이런 것들이 신규 사업 목적으로 추가됐으니 좀 사업 분야 부분을 조금 더 늘리겠다라는 걸로 보여져요. 주가 차트상 파란색 디스카운트 부분을 최근에 좀 닿았고요. 오늘 좀 삼십일선을 뚫으면서 반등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반등세가 이어지면 다시 주가는 초록색 선을 향해 올라갈 겁니다. 서브스토리입니다. 금리는 언제 올릴 것인가? 왜? 어, 이옥수 팀장님 아이디어에서 내용을 갖고 왔고 금리와 시간의 방 그리고 선반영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테이퍼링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논의가 될 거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삼월에 테이퍼링을 시작할 것입니다. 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이제 금리를 올리는 시기가 올 텐데 그 금리 인상 시기가 이십삼 년 이월 이후나, 이후에나 이야기가 나올 듯 합니다. 근데 이게 꼭 정답이란 건 아니에요. 과거 사례를 보고 이렇게 판단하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뭐, 뭐가 됐든 간에 현재는 금리를 지금 올리고 싶어도 올리지 못하는 상황이다 라는 것만 확실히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반영 조건에 대한 세 가지. 첫 번째, 잘 알려져 있어야 하는 거고, 두 번째, 측정이 가능해야 되며, 세 번째는 지속 이슈 여부입니다. 지속성이죠.
회사 가치를 올리는 여덟 가지 방법. 네, 좋은 말을 좀 써주셨어요. 김교현 회계사님의 레터를 좀 옮겨봤는데, 뭐 꾸준하게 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매출, 그리고 거래처가 다양할수록 좋고 유동자산이 두 배, 유동부채보다 두 배여야 한다. 역시 거래 매입 거래처도 다양할수록 좋고 여러가지 이익률을 좀 수익성 지표로 지속 관리할 수 있으며 과거의 성공 방정식을 정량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회사, 그리고 미래의 비즈니스 플랜을 구체적으로 역시 숫자로 모델링할 수 있는 회사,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신뢰성 있는 재무정보를 제공하는 회사죠. 신뢰, 어, 믿고 가자 하나입니다. 사상 최대의 실적 기업들, 뭐 엘지 생건, 코스맥스, 한미반도체, 유진테크, 아, 현대차, 뭐 기아, 교촌, 골프존, HMM, 팬오션, 대한해운 최고의 사상 최대의 실적을 냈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고의 실적을 내면 그 다음의 실적은 어떻게 될 것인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반대로 생각하는 게 최고의 실적은 최고의 악재다. 넥스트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최대 실적이 나면 좀 많이 올랐다면 좀 덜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Remember Now에서 오늘 자료를 갖고 왔는데 무자본 갭투자주의보란 무엇인가? 이제 분양가가 사억이고 새 전세 빌라도 사억일 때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핵심적으로 그 다음에 전세금이 만약 하락하면 그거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겁니다. 그 다음으로 좀 눈에 띄는 거는 공매도가 재개할 때 어떤 주식이 떨어질까? 종목별로 대차잔고가 늘어나는 종목이 그렇다. 그렇죠. 누군가가 수수료를 내로, 내고 빌린 거잖아요. 지금 벌써부터 빌리고 있다는 거예요. 씨지비, 카카오, 현대중공업지주, 한화시스템, 오뚜기가 어, 그럼 뭐 대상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율주행 칩, 카메라에 이어서 엘이디까지 삼성, 테슬라와 신밀월 구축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 테슬라는 대하, 어, 전세계 일 등 전기차 업체고 앞으로도 성장성이 돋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과의 협력이 좀 더 중요할 거고 더 많은 협력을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좀 더 꾸준하게 들, 오랫동안 들고 가야 할 이유가 있는 거죠. 일 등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한 그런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삼성이 제공하는 것들은 어, 삼성, 어, 자율주행 칩을 어, 파운드리 생산을 하고, 그리고 카메라 모듈, 그리고 이번에는 뭐 엘이디 모듈까지 어, 줄 것이다. 공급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빙글빙글 순환하며 현재는 순환매장이죠. 순환매장이고 내 종목이 안 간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말자는 겁니다.
다섯 가지 테마로 본 어, 지난주 미국 시장, 어, 주, 주택시장이 호황이고 인플레이션 징후는 아직도 있다 없다의 논란 중입니다. 도지코인 드림에 대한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찍고 어, V자의 수익 회복, 주식시장이나 여러가지 경제 지표들이 V자로 많이 회복을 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백신, 어, 집단 면역으로 가는 길, 이 키워드로, 이 테마로 미국장은 어느 정도 나쁘, 어, 조, 아주 좋았다. 아주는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좋았다는 겁니다. 어, 삼성전자 대표가 이 년 만에 어, 자사주 추가 매수를 했다는 거죠. 근데 이거 크게 의미 부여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의미 부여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어차피 임원들의 또 단체 매도, 어, 연말쯤 이게 단체 매도는 양도세 회피 물량이고, 주가의 상승, 상승에 앞서서 임원들이 매수량이 좀 증가했던 부분은 어떻게 보면, 어, 나쁘게 볼 것도 아니고 좋게 볼 것도 아닙니다. 네, 마무리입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는 거고요. 음, 펀더멘탈에서 어떠한 가격적인 논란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리얼 가-, 옵션의 가치 반영이 시작되는 거고, 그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 시작이 되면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며 그 상승 과정 중에서 가속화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충분하게 올랐다면 리얼 옵션 가치가 최대치일 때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게 되는 거죠. 가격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가격은 어, 시간에 종속되어 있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주가의 흐름이 어, 나, 어, 점차 원래 펀더멘탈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리얼 옵션 만기입니다. 어, 오늘은 현대글로비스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정리를 하자면 실적 개선 중립에서 매수 의견이 제시된 곳, 그리고 다른 모멘텀으로는 수소 충전소에서 수소를 어, 운반해 봅니다. 예, 주가 차트상 디스카운트 추세선에서 어, 반등을 기대하며 또다시 우상향을 할 것이다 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